요양원에서 어르신들을 돌보는 일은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라 해도 힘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하루 종일 방방 뛰어야 되는 게 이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의 일이거든요. 특히나 이제 요양원 건물이 커, 넓어. 그러면 하루에 만 이천 보는 너끈해요. 그나마 이제 규모가 작아. 그래서 건물이 작아. 그래서 이제 활동 동선이 작으면 덜 피곤한데, 큰 요양원 같은 경우는 정말 헉헉거릴 정도로 뛰어다녀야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잠깐 의자에 앉아서 쉬는 시간이 있죠. 그때 이제 입소 어르신들이 선생님하고 불러요. 그럼 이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도 힘들어요. 지쳐서 어, 버겁긴 합니다. 그런데 안 가죠. 왜? 자꾸 부르는 대로 가다 보면 하루 종일 그야말로 노예처럼 뛰어다녀야 되니까 안 갑니다. 아, 그런데 에, 그건 방임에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불러도 불러도 안 오더라. 방임.